조희대를 탄핵하라! 조희대를 탄핵하라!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서영교가 왔습니다, 여러분! 촛불 시민 여러분, 윤석열을 타도한 여러분, 김건희를 깜빡에 쳐넣어준 여러분, 서영교가 인사 올립니다. 주진우 고발장 들고 왔습니다. 기다려, 주진우. 주진우 고발장 들고 왔습니다. 주진우 고발시켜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촛불의 혁명으로, 빛의 혁명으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천연희 의원과 서영교 의원은 법사위원입니다. 내란 전담재판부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항소심은 안 된다, 일 심부터 하자, 이렇게 해서 법사위 전체회의를 통과시켰습니다. 제가 윤석열 사면 안 된다, 사면 금지법 대표 발의했고, 윤석열 구속기간은 일 년으로 연장하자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법사위 전체회에서 윤석열 사면도 막고 구속기간은 일 년으로 연장하는 법까지 넣어서 내란 전담 재판부, 내란 영장 전담 재판부 다 만들어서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사, 법사위 전체회의를 통과시켰으니 이제 본회의만 남았습니다. 힘을 모아 주십시오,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십시오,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십시오, 여러분. 선봉에 서서, 선봉에 서서 뛰겠습니다. 공작이 들어와도 그 공작 여러분이 막아주시니 뛰겠습니다. 서영교가 법사위에서 잘한다고 오늘 격려해 주셨습니다. 저는 선봉에 뛰겠습니다. 내가 전두환하고 싸웠어. 맞짱 떠서 이긴 사람이야. 어디 윤석열 잔당들이 우리 국민들을 괴롭혀. 어디 감히 우리 국민들을 건드려. 윤석열은 내란 우두머리로 최고형을 받아야 합니다.
윤석열과 같은 당 한몸 동아리 저 국민의힘 모두 다 처벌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주진우 법적 조치에서 여러분 속이 조금 불편하신 거 시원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탄핵하라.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하자. 내란 정당 해체하자. 진짜 대한민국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투쟁!
자, 서영교 세 번 연호하겠습니다. 서영교! 서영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